응.
누군가에겐 정의가 또 누군가에겐 악의가 된 딜레마가 있습니다.
남윤서 뉴스 봤어? 진짜 대박이다.
왜? 뭔데?
아직 못 봐? 너네 아빠가 뉴스에서 깜빵 쳐놔야 한다고 했던 그 의대생 있잖아.
어떤 이의 비극은 다른 이의 희극이 될 수도 있습니다.
너네 아빠 완전 멋있다. 완전 정의 구현. 그니까 완전 짱이야 짱.
진짜 대박이다.
진짜 그런 놈 감옥 가봤자 세금만 아까워. 살인 강도 같은 것도 그냥 다 버렸으면 좋겠어. 오, 센데?
불륜도 다 죽어버렸으면 좋겠어.
정답은 없고 각자의 이유만 존재하는 문제.
전차야 전차. 여기 달리는 트롤리는 브레이크가 고장났어. 그런데 레일 위에서 인부 5명이 일하고 있어. 이대로 가면 5명이 트롤리에 치여서 죽는 거야. 그런데 이때 너희는 여기서 레일 변환기로 트롤리의 진행 방향을 바꿀 수 있어. 그런데 옆 레일 위에서도 인부 1명이 일을 하고 있어. 자, 이제 생각해보자. 너희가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 트롤리는 그대로 직진해 5명이 죽어. 그런데 레일 변환기로 트롤리의 방향을 바꾸면 이 5명은 살겠지만 저 인부 1명이 죽겠지? 너희는 어떻게 하겠니?
여러분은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네?
5명 대 1명이잖아요.
근데 그 5명은 원래 죽었을 운명이잖아요. 그런데 제가 레일을 바꾸면 저 한 사람은 날벼락처럼 죽게 되는 거니까 되게 찝찝할 것 같아요.
SBS 트롤리 3-4의 소개 리뷰 시작합니다. 그 누구도 예상하지 못했던 상황.
최근 급 선택을 한 서울 신양구 20대 여성 남궁모 씨 사건의 피의자 의대생 사건의 가해자로
중도의 의도와는 전혀 다르게 일어난 사고.
왜? 무슨 일이야?
그렇게 의원실은 분주해집니다.
아이고, 박영수 기자님. 허허. 아니 선배, 우리 술 언제 먹어요? 예? 뭐 퇴사 8년 차라고 후배 취급 안 해주는 거야 뭐야 지금? <laughs> 아, 우리 의원님 입장이요? 그 입장문 아직 정리 중이죠.
국회의원 남중도를 물어뜯기에는 최고의 이슈였죠.
대한당의 특등사수인데 이래 평범한 국민을 공개 저격해가마 인명사고를 낸 거는 너무나도 큰 오발사고가 아닌가 싶습니다.
아직 아들 지훈의 죽음이 눈앞에 선한데 또다시 발생한 인명사고, 그리고 죽은 아들의 애를 임신했다는 수빈. 혜주는 수빈을 편하게 대하려 노력하지만
뭐 하고 있었어?
그냥
나는 일을 하러 가야 해서 이거 점심으로 먹어.
에, 다녀오세요.
그래, 그러면 갔다 올게.
하지만 혜주는 남편 중도의 말을 흘려들을 수 없었습니다.
당신은 내일 쟤 데리고 병원 가서 검사 좀 받게.
저기 내일쯤 나랑.
아, 맞다. 저 이따가 병원 좀 다녀올게요. 그 이상한 약 같은 거 안 했다고 검사 받고 오려고요. 생각을 좀 해봤는데요. 두 분이 저를 좀 찜찜해 하시는 게 당연한 것 같아요. 저도 맹세코 그런 거 안 했지만 검사 받아서 보여드릴게요.
그래, 고마워.
아니에요.
근데 그거
그렇게 혜주와 수빈은 조금씩 가까워지고 있었습니다.
됐다.
대박. 대박. 대박 신기하다. 사람도 수선할 수 있을까요?
응?
그냥 해본 말이에요.
하지만 쉽게는 설명할 수 없는 두 사람의 관계.
아, 저 점심 다른 데서 먹으면 안 돼요?
아까도 말했지만 여기 여진 언니 가게고 나도 자주 와.
여기는 다른 사람한테 저 뭐라고 소개할 건데요? 그냥 아는 애라고 하세요.
그래, 그럴게.
쟤 진짜 심하게 잘 먹는다. 응? 너 임신했을 땐 진짜 아무것도 못 먹고 삐쩍 말랐었는데.
저희 김치 조금만 더 주세요.
아유, 예.
수빈은 문득 궁금했습니다.
근데요, 저 진짜 궁금해서 그러는데요. 그 지훈이네랑은 무슨 사이세요? 가족은 아니시잖아요.
넌 가족이 뭐라고 생각하는데? 난 내가 지훈이네 가족이라고 생각해. 지훈이 엄마 아빠 윤서를 위해서라면 뭐든 할 수 있고. 가족은 그런 거야.
그때
아이고, 저 뒤질 놈. 잘 뒤졌다. 아니, 죄 짓고 이제 깜빵 간다니까 그냥 죽어버렸대잖아요. 에라이. 내가 살다 살다 일 잘하는 국회의원 진짜 처음 보네.
중도가 공개 저격했던 의대생의 사망을 가족들 모두가 알게 되고, 그런데
고맙습니다. 그놈 감옥에 가봤자 금방 나온다고 그러는데, 아니 그렇다고 저놈 저렇게 죽어버렸으니 내가 오늘 죽어도 이제 한이 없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저거 이거 사면 이거.
누군가의 죽음에 기여한 덕에 감사를 받는 지금 이 상황이 혜주는 너무나 고통스럽기만 한데,
사람들이 아저씨 보고 정의의 사도래요.
너네 아빠 완전 멋있다. 완전 정의 구현.
하지만 어떤 반응도 할 수 없는 가족들.
기분 좋으시겠다. 가족이 이렇게 정의로우세요. 그쵸?
하지만 수석보좌관 우재는 조금 달랐습니다.
온라인 반응은 의원님께 긍정적인 의견이 대부분이고 빈소는 안 가실 거죠?
인간 남중도가 아닌 정치인 남중도에게 이 상황은
지금 여론이 저희 쪽에 호의적인데 괜히 가시면 의원님께서 성범죄자 죽음을 애도하는 걸로 비춰질 수도 있습니다.
정치적으로 좋은 상황이었기 때문이죠.
혹시나 해서 말씀드렸습니다.
물론 당사자인 중도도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나저나 당대표님, 요새 남중도 의원의 그 각종 논란 때문에 그 남 의원이 이번 상황을 잘 돌파할 수 있을지 참으로 염려가 됩니다. <laughs>
참 의외네요. 이번 일로 남중도 의원이 폭로한 의원님 처갓집 불법 땅 투기 의혹 논란이 묻히는 모양새라 오히려 반가워하실 줄 알았습니다. 최고 의원님께서 그 논란을 어떻게 돌파하실지 내심 염려하던 참이었습니다.
아니, 그게 지금...
그럼.
그렇게 의도하지 않았던 누군가의 죽음으로 중도의 논란은 사라지고 어느새 영웅이 된 지금의 상황이 해주의 옛 기억 하나를 떠올리게 하는데,
네가 지금 여기가 어디라고 와? 가라고! 네가 어떻게 여길 와? 오빠라고 같으니라고.
너 때문에 내 새끼가 죽었어. 그 의대생 빈소? 거길 네가 왜 가?
아니, 그냥 마음이 좀 그래서.
지금 중도 욕하는 사람 아무도 없어. 인터넷 댓글 보니까 뭐 할 말은 아니지만 다들 잘 죽었다 그러더라. 아마 중도도 조문 안 갈걸? 조문 가면 괜히 그 의대생이 자기 때문에 죽어서 사죄하러 온 것처럼 보일 수도 있고. 근데 그런 거 아니잖아. 그러니까 너도 절대 갈 일 아니야. 알았지?
그렇게 중도는 누군가에겐 영웅이 되어가는 동시에 누군가에겐
남중도 이 죽일 놈! 내 새끼 죽여놓고 조문도 안 오고 네가 지금 사람이야!
남중도! 너 내가 누군지 알아? 나 주승규 아빠야! 네가 죽인 애 아빠라고!
의원님 들어가시죠.
살인자! 우리 아들은 네가 죽인 거야!
의원님 괜찮으십니까? 아니 이게 무슨... 이걸로 좀 닦으시죠.
결국 두 사람은 침묵을 선택합니다.
아줌마.
수빈아, 너 왜 집에 안 가고?
심심해서요. 저 여기서 아줌마 일하는 거 구경해도 돼요?
지연이가 나에 대해 뭐 다른 거 얘기한 건 없니?
있어요. 친엄마 아니라고.
그리고 또?
없어요.
수빈아, 미안한데 나 거기 물 하나만 사다 줄래?
물이요?
오는 길에 편의점 그거 기억나지? 거기서 물 좀 부탁할게. 내가 사오는 거를 깜빡했다. 내 가방 열면 지갑 있으니까 그거 가지고 가.
저도 물 살 돈은 있어요. 갔다 올게요.
도대체 뭘 기대한 거야.
끊임없이 일어나는 문제들로 마음 한번 제대로 쉬어본 적 없던 그날 오후.
엘사?
여보.
혜주야, 나 너무 힘들다. 나 때문에 사람이 죽었어.
아니야. 당신 때문 아니야. 당신 잘못한 거 아니야. 당신 잘못 아니야, 여보.
부정을 두 번 하면 긍정이죠.
당신이 이렇게 될 줄 몰랐잖아.
그래도 부모가 자식을 잃었잖아. 나 때문에.
혜주는 알고 있습니다. 아니, 의심해 본 적이 없습니다. 중도의 진심을 말이죠.
내가 그 마음을 아는데 나 때문에 아이를 잃었어.
단 한 번도 의심해 본 적이 없다.
왔어. 이리 와. 와.
젊었을 적 봉사활동을 다니며 처음 만나게 된 중도는 계속해서 혜주의 눈에 들어왔었습니다.
한 3년 됐나?
아, 진짜 녹을까?
지금까지 돈만 해도 꽤 되지 않아요?
또 왔다 갔어요? 그 익명의 천사?
이번에도 100만 원하고 같이.
안에 있는 거 다 고쳤으니까 당분간 더 쓰실 수 있을 거예요.
아유, 고맙소.
중도와 마주칠 때마다 그의 모습은 소문 그대로 익명의 천사였기 때문이었죠.
그 쌀이요. 아무한테도 얘기 안 했어요. 걱정하지 마세요.
감사합니다.
이렇게 혜주가 중도에게 해줄 수 있는 건 그의 마음을 의심하지 않고 함께 믿어주는 것뿐이었죠. 한편 물을 사러 간 수빈 앞에 뜻밖의 우재가 나타났는데 몇 시간 전.
잠깐만. 미안하지만 오늘 나머지 일정 전부 취소 좀 해줘. 박 비서님, 저 좀 내려주시고 오늘은 그만 퇴근하시죠.
갑자기 모든 일정을 취소하는 중도의 모습에 우재는 불안했습니다.
어디 가십니까? 이거 타고 가시죠.
아니야. 내가 세탁 좀 부탁해. 미안해, 내일 봐.
혜주만큼 중도를 잘 알고 있던 우재는 가만히 있을 수 없었고,
정보는 여의도에 내려주면 되지?
아니, 잠시만요.
혹시나 하는 불안함을 지우기 위해선 중도의 행선지를 확인할 수밖에 없었죠.
여의도로 가시죠. 잠시만요.
그리고 우재의 눈에 들어온 또 하나의 불안 요소. 우재는 중도의 정치적 미래를 위해 중도를 대신해서 이 문제에 다가섭니다.
너 애 낳을 거니?
남중도 의원에게 인생을 건 자신의 선택이 옳을 수 있도록.
글쎄요. 낳는 게 좋으세요?
글쎄, 뭐 걔가 누구 애냐에 따라 다르겠지. 걔가 지훈이 애가 아닐 수도 있잖아.
아닐 수도 있겠죠, 지훈이 애는.
얼마 주디?
네?
너 한 번 하는데 얼마 받냐고. 지훈이는 얼마 주디?
아, 이거 놔요! 진짜 놓으라고요!
어른이 얘기하면 끝까지 들어.
해주와는 달리 수빈을 바라보는 싸늘한 시선.
돈 받고 한 적은 없나 보네.
저랑 지훈이 사귀었어요.
뭐 근데 그렇다고 걔가 지훈이 애라는 보장은 없잖아. 네 말대로.
할 말이나 빨리 하세요.
아, 그래. 너 그 집에 계속 있을 거야? 그럼 죽은 척 조용히 살아. 척하는 게 싫으면 그냥 뭐 죽어도 괜찮고.
그런 말 막 해도 돼요? 지금 다 찍히고 있을
하나의 실수도 용납할 수 없는 철두철미한 우정.
그치. 뭐가 찍힐 줄 알고.
그날 밤 해주는 처음으로 힘들어하는 중도의 모습을 보고 자신에게 처음 정치의 꿈을 말했던 그날의 약속을 떠올려봅니다.
국회의원? 비례대표?
응.
이미 마음 굳힌 거네.
하지만 이 결정에 당신의 지지를 받고 싶어. 오랫동안 꿈꿔온 길 든든한 마음으로 가고 싶어. 결혼할 때 내가 약속했었지. 내가 언젠가 정치를 하게 되더라도 당신은 당신이 원하는 조용한 삶을 계속 살게 하겠다고. 그 약속 반드시 지킬 거야. 당신 삶을 깨뜨리는 일 절대로 하지 않아. 약속해.
조건이 하나 있어. 나는 정치 같은 거 하나도 모르고 앞으로도 잘 알지 못할 거야. 그래도 언젠가 당신 마음이 힘든 일이 생기면 그땐 나한테 꼭 얘기해줘. 이게 내가 당신 선택을 지지하는 조건이야.
반드시 그럴게. 약속할게.
중도 역시 그때의 약속을 잊지 않았습니다.
약속 지켜줘서 고마워.
그렇게 중도를 향한 믿음으로 지금 놓여져 있는 문제들을 풀어가기로 다짐해봅니다.
언니 퇴근했어? 나 오늘 좀 늦을 것 같아. 수빈이 저녁 좀 부탁할게.
아, 몰라.
거기서 뭐하니? 밥 먹어.
잘 먹겠습니다.
넌 참 천하태평이다. 너 때문에 이 집 식구들은 속이 다 뒤집어졌는데.
마음이 편해야 그 태교에 좋다면서요.
태교? 애기 뱃속에 품고 키우는 일이 말처럼 그렇게 쉬운 줄 아니?
아, 아줌마는 뭐 해봤어요?
그때
아, 이거 상했어요.
아,
완성했는데? 아, 입덧 하나 보네.
그렇게 혜주는 더욱 수빈의 몸이 신경 쓰이게 되고,
네.
아니야, 그냥 누워있어. 속이 안 좋아서 저녁도 못 먹었다며? 지금은 괜찮아?
네.
다행이다. 그래, 입덧 심한 사람들은 정말 괴로워.
수빈도 이 집에서 오직 혜주만이 자신을 생각해준다는 것을 느끼게 되면서 혜주에게만큼은 밉보이지 않으려 합니다.
이거예요.
음성 확실해?
검사지 봤어. 여보, 그래도 우리 지훈이에게 가졌으니까 예쁘게 보려고 애쓰고 있어, 나도. 그러니까 당신도 수빈이 조금만 예쁘게 봐주자. 응? 그리고 이제 입덧도 하는 것 같은데 얼마나 힘들겠어.
알았어. 근데 당신 쟤한테 너무 마음 주지 마. 당신 상처받을까 봐 그래.
알았어. 그래도 우리 집에 들였으니까 우리가 조금만 믿어줘 보자.
하지만 중도, 여진, 그리고 딸 윤서까지 이 집 가족들에게 수빈은 불청객 그 이상 그 이하도 아니었습니다.
가방. 윤서 왔어?
아유, 엄마. 아, 엄마 터는 줄 알고 놀랬잖아.
아, 수빈 언니 속이 좀 안 좋아. 애기 가져서.
참, 가지가지하네.
너 진짜 말 계속 그렇게 할래?
아니, 내가 뭘 계속 그래. 내가 뭘 어쨌다고.
남윤서.
남윤서, 너 엄마한테 그게 무슨 말버릇이야?
아, 아빠도 왜 자꾸 나한테만 뭐라 그래.
남윤서!
윤서야! 아, 당신도 애한테 화만 내니까 자꾸 애가 더 저러잖아.
애가 버릇이 없잖아 지금. 집에 큰일 있다고 오냐오냐 봐줬더니만. 남윤서, 너 나와봐.
그러지 마. 내가 타이를게. 응? 얼른 들어가.
아, 이거 놔요! 진짜 놓으라고요!
심지어 우재에게까지도 말이죠. 다음날 아침, 어젯밤 혜주의 부탁으로 중도는 약속했지만
안녕하세요.
아이스 에이지.
천사 중도는 온데간데 없이 수빈에게는 싸늘한 태도를 보였죠.
벌써 내려왔어? 잠깐만, 이거 녹즙 담기만 하면 돼.
천천히 해. 신발 신고 있을게.
한편 강순홍 의원의 불법 땅 투기 의혹의 증거를 잡기 위해 강순홍의 처가인 영산에서 정보를 모으고 있었는데요.
대대로 이 동네 유지여서 그런지 여기 사람들 아무도 입을 열질 않네요. 그래도 새로 얻은 정보 하나는 있습니다. 이유신이 사위를 마음에 안 들어 한다네요.
사위요?
고등학교 동창회에서 이유신 딸을 만나서 결혼을 했고요. 아, 지금까지 이유신 집에서 같이 살고 있다네요. 아, 그리고 이유신 딸이 3년 전인가? 혼자서 캐나다 유학을 갔다가 막 귀국했다고 합니다.
남편을 사이 안 좋은 친정엄마랑 두고 혼자서?
그 미워한다는 건 뭐예요? 왜 그런 거래요?
아, 그게 없는 집 아들이라네요. 그래서 이유신이 사위를 데리고 다니면서 좀 함부로 대해서 다들 그 집에 대해서 말을 아끼면서도 사위 안 됐다고는 하더라고요.
그 사위는 건드리지 말죠. 아무리 사이가 안 좋아도 가족이야. 이보다 더한 일도 덮어주는 게 가족이고.
그래도 친자식도 아니고 사위잖아요.
꼭 피가 섞여야만 가족인가? 그리고 주변에 소문날 만큼 그런 대접받아도 결혼을 유지하고 있다는 건 그만큼 아내를 사랑한다는 걸 수도 있어.
사랑 참 어렵네요. 그래서 제가 아직 결혼을 못하는 걸까요?
맞았어. 사위는 접촉하지 말고 다른 쪽으로 좀 더 알아봐줘요.
알겠습니다.
네, 수고.
사실 그건 중도에게도 적용되는 약점이었죠.
그리고 의원님, 이 지역구 스킨십 더 적극적으로 하셔야 합니다.
제가 더 시간 내겠습니다.
제 말은 의원님 말고 사모님 말씀입니다. 솔직히 저희들 다 너무너무 기운이 빠집니다. 예. 뭐 저희는 뭐 의원님 가족도 뭣도 아니지만 다 의원님 하나만 바라보고 링겔 맞으면서 몇 달 동안 총선을 뜁니다. 그런데 사모님은 얼굴도 안 비치시고 이렇게 나몰라라 하시면.
우재 또한 중도에게 가진 단 하나의 불만은 혜주였습니다. 하지만 언제나 그랬듯 아내 혜주에 관해서는 단호했습니다.
죄송합니다. 제 아내는 어려울 것 같습니다. 죄송합니다, 국장님.
아, 의원님. 아니.
제가 더 노력해서 채우겠습니다.
그날 밤 수석보좌관 우재가 조심스럽게 이야기를 꺼내봅니다.
의원님은 왜 정치가 하고 싶으셨습니까?
갑자기?
<laughs>
세상이 올바른 방향으로 갔으면 해서. 어릴 때 학교에서 장래 희망과 그 이유를 쓰라고 했을 때 그렇게 썼어.
그럼 의원님은 의원님이 꿈꾸시는 세상과 사모님 둘 중에 하나만 선택해야 한다면 어느 쪽을 선택하시겠습니까?
쉽게 대답할 수 없는 선택지. 그렇게 우재의 질문과 함께 혜주에게도 질문 하나가 놓여지는데,
여보!
여보. 집에 오는 길이야?
아니, 큰 길 막혀서 이쪽으로 가는데 당신이 보여서.
저녁은?
나 이제 약속 가서 먹어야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유, 고생들 많으세요. 아, 얼른 가.
조심해서 가.
응.
차 안에 떨어진 수빈의 것과 똑같은 립밤. 혜주는 불길한 생각을 지울 수 없게 되고,
네.
아니, 너 그 립밤 말이야. 그 스티커 자국 지운 거.
아, 네. 그 수선실에 있었죠?
아니, 나 못 봤는데.
없어요? 어? 뭐 가방에 뭐 더 흘린 것 같은데.
결국 늦은 밤까지 잠 못 들던 혜주는 중도를 떠보게 되는데,
어, 왔어?
뭐 그냥 깼어?
응, 아니야. 앉았어. 잠 좀 안 와서.
왜 잠이 안 와?
그냥. 네, 늦었네. 12시 좀 넘어서 온다더니.
오늘 구의원하고 식사했는데 수행하면이 차를 빼다가 접촉사고를 낸 거야. 그래서 내 차로 태워다 데리고 왔어.
여태까지? 누구?
말하면 안 하니? 송유진 의원이라고. 근데 당신 갑자기 나한테 관심이 생겼어?
응?
그렇잖아. 내가 맨날 누굴 만나고 뭐하고 다니나 관심 하나도 없고 알고 싶어 하지도 않던 사람이 갑자기 누굴 만나냐, 집까지 데려다 준 거냐 그렇게 물으니까
중도는 혜주의 모습에
설레는데?
착각은 자유네요. 얼른 씻고 자.
왜 좋은데 관심 좀 가져줘.
아, 왜 이래. 얼른 씻어.
잘 자.
응. 근데 여보.
응?
그 평소에 그 당신 차에 말이야.
어.
당신이랑 우재 씨 말고도 다른 사람들도 많이 타지?
다른 사람?
응.
뭐 그렇지. 장부 말고는 주로 김빛나 비서관이랑 같이 타고. 근데 왜?
응. 아니야, 아무것도.
설레는데.
내가 미쳤었지.
그런데 생각해보니 혜주의 부탁에도 너무나 차가운 중도의 모습, 그리고 수빈의 몸 안에 새겨진 JD? 설마 중도? 그런데 생각지 못한 문제들은 계속해서 일어나고 있었습니다.
아 참, 당신 혹시 영산에 연락하는 사람 있어?
영산?
요새 뭐 좀 하는데 영산 쪽 얘기가 나와서. 당신 고향이니까 혹시 아는 사람 있을까 해서.
아, 근데 나는 거기 떠난 지 오래잖아.
남편에게도 꺼내고 싶지 않은 고향. 혜주는 영산에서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이모 씨? 모르겠네.
처제,
아예 형부, 그 의원 비선지 뭔지 여자 하나가 뭘 좀 해보겠다고 내려왔나 본데.
그 처제가 뭐 불법적인 걸 한 게 있나? 그 돌아가신 장모님께서 꿈에서 땅을 좀 사라 해서 그 산 것 뿐이고.
뭐라세요?
아, 그 국회의원이 그냥 막 지른 거니까 걱정하지 말라고 하는데, 아 형부야 저기 멀리 여의도 있으니까 이렇게 쉽게 얘기하는 거지.
왜 그래?
최서방,
네.
그 국회의원 좀 조용히 시켜봐. 허위사실 유포 명예훼손죄로 고소한다고 해. 자네는 이런 일 미리미리 안 챙기고 도대체 뭘 하고 있는 거야?
아, 왜 기영이한테 뭐라 그래?
아, 왜긴 해야? 어? 이런 일 하나 똑바로 못하고.
늦었어. 가자.
사실 중도가 파던 땅 투기 의혹은 전부 사실이었습니다.
이모부님이 국회 국토위 개발 정보 흘려줘서 사신 거야. 그 직후 개발 공시 나서 6개월 만에 시세가 3배나 올랐어.
그리고 땅 투기에 관여한 이 가족과 혜주는 너무나 잘 아는 사이였죠.
엄마, 여기 내 사진도 넣어주면 안 돼?
그녀의 죽은 아들까지 말이죠.
야, 내놔.
벌써 20년째야. 언제까지 이러고 살 건데?
너도 네 새끼 이놈아.
20년 전 죽은 아들을 잊지 못해 매일 밤 눈물로 지새던 그녀.
승우만 엄마 자식이야? 나도 엄마 자식이야.
그런 모습에 지쳐 3년 만에 집으로 돌아왔지만
아니야, 아무것도.
변한 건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그렇게 오늘도 죽은 아들의 이름을 부르며 눈물바다가 되던 그때 TV에서 아주 익숙한 얼굴이 그녀를 멈춰 세웁니다.
그램은 인슐린 주사기 아시죠?
바로 혜주였습니다.
그 주사기 하나 정도.
너 때문이야. 다 너 때문이라고!
안녕?
그녀는 불쑥 찾아와 혜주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오랜만이다. 김재은. 아니, 김혜주.
처음 뵙겠습니다.
김재은 그리고
살인자.
혜주의 숨겨진 과거는 무엇인가? 매주 금 토밤 10시 SBS 트롤리. 재밌죠?